이거 끌린다.
블리츠?
끌린다.
블리츠 뭐야?
와, 블리츠. 블리츠 뭐야?
점사를 안 하죠?
점사해야 돼요. 점사해야 돼.
와, 나르.
나르. 나르. 나르. 모르가. 와, 이겼다. 와, 나이스 블리츠. 와.
아, 스윙 문제네.
에너지 파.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아, 이겼어, 이겼어. 와.
야, 진짜 이겼다.
아, 명승부 인정합니다.
와, 인정.
아, 거긴 건설이 안 되죠.
왜요?
네, 표시가 되든 안 되든 건설 가능한 지형은 미리 좀 알고 있어야죠. 기본입니다.
아이씨, 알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 보급품이 부족합니다. 지금쯤이면 SCV가 supply depot를 짓고 있어야죠. 이건 사령관의 문제예요.
네. 아, 예.
또 막혔나요? 집중해야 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트리거는 cloaking 능력으로 은폐해서 적군 사이를 몰래 이동할 수 있습니다. 아, 죽었는데요? 응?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가자. 좋았어. 자, 가자, 가자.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가자. 좋았어.
말해야. 그 존나 셌어. 그리고 방어막을 쓰더라고.
자, 이런 덱한테 쌤 제발 뭉쳐있잖아요. <laughs> 뭉쳐있으면 다 죽어! 드문한테 다 죽는다고! 뭉쳐있으면 니들 다 죽어! 이드라가 진짜 좋다니까. 이거드라의 효율을 제가 보여드리고 싶어서 지금 가져왔는데 이게 이거드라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드분이 한 놈만 죽이기 때문에 이게 좀 답답한 게 있는데 앞라인은 그냥 고기방패야. 고기방패. Only 고기방패야. 그동안 얘가 다 죽여. 진짜 혼자서 다 죽여요.
뭐야? 솜브라 뭐하누?
보이지 않는 것은 오카미요. 와가 테큐 쿠라이. 불꽃처럼.
왜 안 죽어? 나이스.
공격의 속도.
이게 차이라는 거다.
자, 준비됐냐? 나와라 특거보츠. 준비됐냐? 가자. 던진다. 들어와.
<laughs>
가라 이거 킹 기어르기.
가나 자폭 터뜨려버리지.
오른쪽 불안이 자폭했어 씨발.
어디 갔어? 야!
왼쪽 왜 이렇게
불안. 나라 금융킹.
아직 에이스 하나 남았다.
<laughs>
아 진짜.
실폭이.
저기 두부님 지금 제 손 위에 꼬리 보읍이 올라가 있는데 두부님
예.
아 빨리!
항복하실래요? 아니면 여기까지 더 하실래요?
항복해.
저도 아직 하나 안 더 남았습니다.
두부님
서로 그냥 협상합시다. 서로 안 꺼내는 걸로다가.
예? 아니, 둘 다 꺼내.
안 꺼내는 걸로다가 한번.
둘 다 안 꺼낼 선택지는 없어. 둘 다 꺼낼 수밖에 없어. 들어가!
가라 시리켄 기충전!
가라 꼬리보지! 시리켄은 줬어!
아니야 씨발. 야 그냥 내가 졌어. 내가 졌어 이 더러운 새끼.
가라 꼬리보지! 꼬리보지 재미반환!
아이 미친 새끼. 야 이거는 <laughs> 더러운 새끼.
더러워.
제가 지금
더러워.
이것이 킹파베기. 와, 개멋있었어 방금. 야, 어이 어이 태도 믿고 있었다고. 어이 어이.
반가워.
개꿀?
내 선물은 누구도 훨씬 낫네. 조심스러워.
개무섭네.
<laughs>
남은 시간 30초. 훨씬 낫네. 아, 비멜리비에
우와! 우와, 잡았다.
남은 시간 승리가 오면 난 느낄 수 있어.
<laughs> 죽었어! 안 돼! <laughs> 으악!
내 마음이야.
정보 아직 무서운 건 시작도 안 했다 와. 너무 재밌다.
죽여? 죽여버려도 돼 이거? 살아있는 거 죽은 거야 이거 이 새끼. 자는 거야 뭐야? 개새끼야! 씨, 죽은 거면 진짜. 가라. 가라 빨리. 아, 저 칼날에 무자비하게 쓰러지는 이 모습 정말이지 상쾌해. <laughs> 처음에도 봤을 땐 놀랐는데 이게 점점 이게 내 심리 상태 변화가 어떠냐면 처음에 봤을 때 놀래. 갑자기 튀어나오면 무서워. 그래서 소리를 질러. 근데 이 토밥날을 날려. 아주 시원하게 자르는 모습이 아주 통쾌해. <laughs> 그 분노가 <laughs> 쾌락으로 바뀐다고.
역시 써는 맛이 있어.
그럴 줄 알았어. 아, 좀! 아, 이게 뭐야, 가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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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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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예! 개자식. 아주 그냥 북어포로 만들어버렸어. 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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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또 와? 너 또 왔냐? 이거나 먹어.
저도 풍월량 아저씨처럼 게임을 잘하는 캡장이 되고 싶어요.
비열하게 할까? 비열하게 할게요. 방송 화면을 돌린 다음에 방송 화면 보고 하면 돼. 비열하지만 이기기 위해서. <laughs> 이걸 이제 방송 화면을 보고. <laughs> Overlord 좀 뽑아줘야겠는걸?
징그럽다고요. F5 누르시면 안 징그러워집니다.
F5는 뭐야? 으아! 으아! 내기 더 징그러워, 씨. 뭐야? 갑자기 찌글찌글해. 뭐야, 씨.
시청자들은 흥영 끝장내진 않을 거야. 본진만 남겨두고 미묘한 희망 줘서 종궁부자 만들 거임.
뭐야, 방금. 원래 원본이야? 와, 진짜 옛날 같아. 화질 구지 같다, 화질 구지. 리마스터도 아닌 것 같은데, 저거? 완전 초반 버전인 것 같은데?
저 애답 잘 쏠 줄 모릅니다, 판사님들. 요즘 애답 잘 못 쏜 거 알죠? 죽을라고 진짜. 씨. <laughs> 죽여버렸어요. 합 아니야. 요 아래 있어.
기다려, 기다려. 한 바퀴 돌고 올게.
왔다.
아야,
핵.
핵이라고?
뭐야? 방금 뭐야? 뭐야 방금?
아, 나 기절. 아! 그 차 뒤야. 나이스.
아!
와, 방금 뭐냐?
아, 핵쟁이 녀석들. <laughs> 진짜.
가네요. 제발 가라고, 아주 가라고 애써도 나를 괴롭히는데.
안녕하세요. 닥터 유 유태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분노장애 완출연입니다. 분노장애 또는 분노조절장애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죠. 분노가 나는 것을 참지 못하는 거죠. 화, 분노가 나는 것을 참지 못하고.
콩콩콩 콩콩콩콩 구독 정말 감사합니다. 콩콩.
아, 이 게임이.
잼든이라네. <laughs> 잼든이라네. 잘 가게나. <laughs> 호! 야, 완벽한 설계였어. 완벽한 설계였어. 너희들의 이타심에 감복했다. 모두 4명 다 함께 죽도록 하여라. <laughs> 자, 지금이야. 자, 이제 살리러 가는데. 한 대, 두 대.
세대 <laughs> 걸고 다시 업고 이걸로 공격용으로 씁니다 이제.
경험치 공장도 맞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좀비 한 대씩 때려놓으면은 애들이 이제 어그로 끌리거든요. 그거를 이제 여기 가가지고 여기서 애들 끌어 넣으면 돼. 그럼 여기 아래서 죽고 있어요, 이 녀석들. 야, 경험치 살살 녹는다.
공포게임이요? 공포게임은 재밌는 게임이 맞아요. 원래 사람들은 약간 원초적인 감정에 반응하는 게임을 좋아하잖아.
맞아.
공포 얼마나 원초적이야.
맞아.
근데 무서워서 못하겠어요. 됐습니까? 님들이 원한 답은 이거였을 거예요. 그리고 그게 맞아요. 죄송합니다. 무서워요. 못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진타색 진타색 절보.
아 잠깐만, 내가 클릭하기 싫어. 내 다리 액션만 하면 안 돼? 나 침 뱉지 말라고 내가 말했잖아. 내가 분명 말했잖아. 근데 그러면 내가 속상하지, 안 그래? 그치? 맞지? 좋아요? <laughs> 아지는 그러면 속상해, 속상해. <laughs> 나는 그러면 너무너무 속상해. 그러면 안 돼, 안 돼. <laughs>